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일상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드릴 쇼호스트 박현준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요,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오블리주 오티씨 프리미엄 보청기입니다. 우리 가족들과 대화하는데 소리가 잘 안 들리거나 티비 소리를 엄청 크게 틀어야 그래야 겨우 들리시는 분들, 이런 답답함을 겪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보여드리는 제품은 자, 미국 에프디에이에서도 인증을 받은 정말 믿을 수 있는 프리미엄 제품인데요. 자, 그러면 먼저 오티씨 보청기가 뭐냐 궁금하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오티씨 같은 경우는 over the counter, 자, 의사의 처방전 없이도 내가 손쉽게 구매할 수 있는 게 바로 이 오티씨인데, 오늘은 병원 가는 것도 좀 부담스럽고 힘드신 분들도 계실 테고, 그렇게 왔다 갔다 하는 많은 시간을 거치는 게 번거로우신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손쉽게 구매까지 하면서 나에게 가장 잘 맞는 보청기를 찾으시는 분들은 오늘 프리미엄 보청기로 꼭 집중해 주시길 바랄게요. 그럼 제품부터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이 프리미엄 보-, 보청기 같은 경우는 일단은 사이즈 자체도 굉장히 컴팩트하게 나와 있으면서 컬러 자체도 블랙 컬러로 되게 자, 자연스럽고 무난하게 들고 다닐 수가 있죠. 뭐 이렇게 주머니에 쏙 넣고 다니시거나 가방 속에 넣고 다니기에도 휴대성도 굉장히 좋고, 전체적으로 한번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뒤쪽 같은 경우는 이렇게 C타입 충전으로 한 번 충전 시에는 최대 이십 시간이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하루 종일 보청기를 사용한다고 해도 배터리 걱정 없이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게 오늘 오블리주 오티씨 보청기이고, 안에도 보여드릴게요. ear tip 같은 경우도 초경량 이 그램의 무게로 내 귀에 들어, 뒤에 쏙 들어가서 내가 착용을 했을 때도 불편함 없이 편안하게 착용이 가능하고, 한번 넣어볼게요. 이렇게 귀에 쏙 들어가서 내가 움직임이 있을 때도 인체공학적 설계로 귀에 밀착되어서 흔들림 없이 하루 종일 정말 편안하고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겁니다. 터치 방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이렇게 버튼 하나로 블루투스 기능, 노이즈 캔슬링, 전원 on off까지 손쉽게 사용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저는 오블리주 보청기가 이게 가장 좋았던 것 같아요. 시대가 발전하고 과학이 발전한 것처럼 이 보청기 또한 계속해서 발전해 나가지 않겠습니까? 에프디에이 인증을 받으려면 정말 깐깐한 검토와 이런 게 필요한데, 거기에 인증까지 받은 기술력이 뭐냐? 바로 오늘 보여드리는 에이아이 기술력입니다.
이 에이아이 기술력을 통해서 아이에스오 주파수 테스트, 내 생활 설문 테스트를 통해 나에게 가장 잘 맞는 음향을 최적화하게 만들어주고 각기 다른 음향도 각기 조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모든 거를 에이아이 기술로 내가 조정을 따로 할 필요 없이 이 테스트 한 번으로 손쉽게 조정을 해서 내가 청력이 또 달라질 수도 있잖아요. 그 달라질 때마다 에이아이 기술로 인해 그거를 쉽게 쉽게 조정이 가능하다는 점, 저는 이게 굉장히 놀라웠던 점인데, 여기에 더불어서 대화를 할 때 주변 소음이나 잡음들 있죠. 뭐 시끄러운 카페를 가면은 보청기를 끼고 있으면은 왁자지껄해서 오히려 상-, 앞에 있는 상대의 목소리가 안 들릴 때도 있어요. 하지만 그런 소음까지 에이아이 기술로 자동으로 잡음을 정리를 해주고요. 바람 소리는 물론이고 같이 대화하고 있는 상대의 소리까지 키워줘서 훨씬 더 선명하게 들리는 게 정말 이 에이아이 기술력을 가진 오늘 프리미엄 보청기 오블리주인 것 같습니다. 이 오블리주는 또 블루투스 기능이 있어서 뭐 영화 감상, 음악 감상, 요즘은 또 핸드폰으로 많이들 보시잖아요. 통화까지 더욱더 선명하게 들릴 수 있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내 귀에 가장 알맞은 최적화된 음량을 통해 가지고 나에게 가장 잘 맞는 내 친구같이 늘 항상 내 귀와 함께 할 수 있는 게 바로 이 오블리주이고, 또 오블리주는 복지 연계까지 같이 해준다고 해요. 지역마다 난청인들을 위한, 아니면 고령자분들을 위한 지역별 연계까지 안내를 같이 도와드리고, 내 정서 케어를 할 수 있는 에이아이 챗봇과 함께 내 마음까지 위로를 받을 수 있는 게 오늘 몸과 마음까지 모든 거를 이룰 수 있는 통합 솔루션, 바로 그게 오블리주 보청기인 것 같습니다. 자, 다른 보청기들 보면은 솔직히 소리에만 집중되어 있는, 증폭에만 집중되어 있는 중점을 잡고 있잖아요. 오늘 보여드리는 거는 에이아이 맞춤 음향, 거기에 정서 케어, 그리고 블루투스 기능까지 다양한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서 무선 이어폰부터 보청기까지 한꺼번에 이 하나로 오늘 여러분들의 고민과 그런 일상을 더욱더 행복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힘들었던 일상들, 오늘은 오블리주 보청기와 함께 사랑하는 사람들, 가족과의 소통, 내 친구분들과의 소통도 정말 쾌적하고 선명하게 들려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저는 쇼호스트 박현준이었고요. 오블리주는 여러분들과 함께 항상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